아이씨 들어갔다.
아이씨는 어, 인터체인지의 어떤 그죠? <laughs>
일 년 동안 이렇게 같이 이제 해주셨는데 어떤 게 좀 기억이 제일 남으시는지.
저 기억에 남는 거요? 본죽에서 밥 먹었던 거요. <laughs> 인도네시아에서 치킨 먹었던
아, 먹는 시리즈로. 아, 그러면은 소고기 한번 드시러 가시면 어떨까요?
소고기?
네, 감사하게 함께 달려주신 의미로 저희가 좀 좋은 데로 가실 수 있도록 항공 티켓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잠깐만요. 이건 아니야. 왜냐면 기아대책에서 좋은 데라고 하는 데가 어디야. 아프리카가.
아, 달려. 아니, 저희가 유럽으로 준비를 했고요.
에이, 뭐 유럽이에요. <laughs> 이스탄불?
그 한 장 더 있는데요.
아, 그래요? 아다나? 너무 피곤해. 기아대책 시청자 여러분, 저희 스무 시간 걸려서 지금 이곳은 튀르키예입니다. 네.
너무 편안하게 잘 오셨죠?
네? 그 정도 거리면은 지구 한 바퀴 반은 더 돌겠어.
여기까지 왔는데 왜 왔는지 이유는 알고 계시죠?
긴급구호 활동 보러 저희가 왔잖아요. 네, 네. 긴급구호 활동이 그 구체적으로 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짜잔! 안녕하세요. 긴급구호 전문가 한두리입니다.
네, 어, 갑자기 왜 말투가 왜 이러시죠? 아까 저랑 저기서 인사할 때는 막 때리고 이랬잖아요.
아닙니다.
네, 아, 아.
아닙니다. 예의와 어, 범절을 중요시 여기는 한두리입니다.
이게 바로 에이아이 말투군요. 그렇죠. 아, <laughs> 지진이 나자마자 바로 여기 들어오신 거예요?
<laughs> 지진 소식 듣고 이틀, 삼 일 차에 저희 들어와가지고 현장 조사하고 초기 긴급구호 진행하고요.
네.
집이 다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그 집에 있는 사람, 살아있는 사람들의 마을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네.
그럼 기아대책에서 하는 긴급 구호라는 게 딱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게
긴급히 전화가 왔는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
누군지 잠깐 봅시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잠깐 봅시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자친구가 근데 진짜 웃긴 게 저희 오늘 만났잖아요. 네, 어, 되게 성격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두리 과장님.
아유, 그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네. 어? 일단 저희 오늘이 첫날인데 긴급구호 현장에 대해서 좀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싶거든요. 어디부터 가야 돼요?
여기는 아다나라는 도시고요. 상대적으로 안전지역이라서 저희가 그 대응 본부를 삼고 있고, 저희가 하타이 대응하는 지역으로 들어갈 건데 차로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네, 그럼 가볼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출발!
어, 얼굴, 얼굴, 네.
또 얼, 얼었나요?
아, 얼굴 왜 그래요? 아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아, 그래요? 어떻게 하지?
<laughs> 지금 저희가 아다나에서 하타이 가고 있는데 아다나는 안전한 거예요?
네. 튀르키예 자체가 어, 지진이 굉장히 많이 나는 나라고, 십 년 전에는 저 이스탄불 근처 지진이 크게 한번 났었어요.
만약에 이 지역에 그 여진이 발생했다. 그럼 어디로 들어가요?
우리나라에서 지진 교육하잖아요. 그러면 우선 책상 밑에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 책상 밑에 들어가는 거고, 지진이 나면 모든 게 뒤틀려지기 때문에 더 여진이 심하게 나면 컨테이너 문이 안 열릴 수도 있어요.
책상 밑에. 아, 그럼 일단 공터로 가는 게 좋겠네요.
네, 최대한 빨리 움직이시는 게 좋고.
공터로 나가면 됩니다를 이렇게 오 분 정도로 말할 수 있는 엄청난 능력자야.
아하, 지금 돌려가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제가 유튜버가 안 되는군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하하하.
기아대책에서는 사람도 구해야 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원도 해야 될 텐데 어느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구조하는 것은 전 세계에 있는 일일구 대원분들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케이디알티라고 한국 그 구조대가 있어요. 굉장히 큰 활약을 했어요.
어,
저희가 총 아홉 명인가를 살렸는데 이게 굉장한 일이죠. 여기에 튀르키예 분들도 굉장히 감동했고, 그래서 대한민국 마크만 보고 엄청 좋아하셨어요.
어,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에 엄청 그 회자된 그림 하나 있어요. 우리 한국 소녀한테 초콜릿 주는 장면이 있는데, 지금 그를 우리 튀르키예 친구를 위로하는 그림 때문에 엄청 유명해진 그 그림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일일구 소방대원분들이 오셔서 직접 구조를 하시고, 저희가 기아대책은 여전히 남아있는 서바이버들이 있습니다.
다 구하시. 네.
그분들에게 초기에 음식을 나눠주는 일을 하고요. 처음에 음식을 나눠주다가 바로 변화해서 방한용품을 많이 배부했어요.
누군가가 너무 힘든 상황에 처했어요. 근데 기아대책의 이 초록색 마크를 싫어해.
어,
그럼 이거 버릴 수 있습니까?
당연하죠. 이걸 떨 수 있어요.
진짜?
왜냐면 제가 기아대책입니다. 이 얼굴이 기아대책이고 제가 하는 손이 기아대책이고.
어, 이 얼굴이요? 네.
아, 외모로 보지 마십시오.
아니, 아니, 외모, 아니, 외모. 아, 참.
마음으로 봐주세요. 중심을 봐주세요.
아, 외모 얘기한 게 아니고.
어?
어쨌든, 기아대책이, 내 자체가 기아대책이다.
제가 기아대책이죠. 이 로고와 브랜딩은 물론 중요하지만 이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행동, 우리가 하는 말, 이 사람들에게 줬다는 미소, 그걸로 일어난 위로, 그 모든 게 기아대책이에요.
어, 그렇군요.
근데 이거는 다시 붙여도 될까요? 제가 지금은 괜찮은데
네, 왜요? 이거 막 아까 구겨버리셨잖아요.
아무리 구겨도 제가 여기서 디자인을 할 때 사장님 사랑합니다 기아대책.
<laughs> 어, 근데 되게 멋진 말이네요. 그러니까 어떤 조직에서든 그 조직에서 일하는 사람이 우리 회사의 이념과 정신을 드러낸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멋진 영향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kbs? 네.
내려갈까요?
네. 오.
저희 현장, 현장 본부고요. 총 열일곱 개의 컨테이너가 있고 저희 포함해서 여기 다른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컨테이너가 그 이재민 분들이 사시는 거랑 같은 건 거예요?
네, 같은 사이즈고요.
그러면 한번 볼 수 있어요?
네네네. 쪽이 저희 기아대책 한국 직원들이 살고 있는 리빙 컨테이너고요.
네.
저기가 실은 식당입니다. 한번 잠깐 가볼까요?
음. 네네.
네네. 여기 식당으로 들어가시면 microwave도 있고, 네, 에어컨도 있어요.
에어컨도 있네요.
아침에 일찍 나오고 이래가지고 식당에서 제대로 못 먹고 가는 경우가 많아서
여기서 거의 생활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가까이 있어야 되니까 함께 살다 보면 서로 정보도 많이 얻을 수 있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사무실로 가시죠.
네. 지금 다른 스태프들은 다 어디 가셨어요?
시간 열한 시 반 정도잖아요. 모든 스태프 지금 현장에 나가서 일하고 있어요.
네.
배분 활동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위생사업하고 있어서 그 관련된 프로그램도 보러 가고 있고, 그리고 실은 굉장히 회의가 많아요.
네. 지금 다 몇 분 계시다 그랬죠?
같이 협력해서 일하는 단체가 여섯 개 단체인데 그 직원들 다 합치면 백 명이 넘어요.
음.
그러니까 뭘 하나 결정하고 뭐 할 때마다 회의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결국엔 진짜 서로 소통하는 게 구호활동을 위해서는 되게 중요한 거네요.
그렇습니다.
음.
사무실으로 쓰고 있는 들어가 보시죠.
네. 오. 와, 근데 코이카 배부는 매일매일 있나 봐요?
씨씨케이 공동모금회 또 후원을 받아서 함께 배분하고 있는데 하타이 지역 전역에 배분을 해요. 그거는 거의 매일 배분을 하고 있어요.
네. 튀르키예 긴급구호 초동 대응 결과 및 조기복구 사업계획.
기아대책이 지금 초동 대응을 진행을 했고 지금은 현재 조기복구를 하는데, 저희가 초반에 하는 건 우리 함께 일할 사람을 찾아요. 맨날 찾아가요. 안녕? 난 누구야? 넌 누구니?
음.
우리 함께 일하겠니?
그래서 사람을 파악을 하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제 얼굴이 먹혀가지고 사람들이 잘 좋아해주긴 말할까요?
네? Is he handsome?
Yes. 그래서 파트너를 찾는 것도 중요하다, 초동 대응할 때. 동시에 교육 사업도 빨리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네요. 아, 음.
그리고 어, 쉘터라고 해서 초반에는 저희가 그래서 텐트도 나눠드렸어요. 또 요즘 주력으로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WASH라는 사업이에요. 워터의 더블유에이, Sanitation, 그 다음에 hygiene.
<laughs> 오케이. 어.
우리 긴급구호 한다는 말이 초동 대응 보통 이거고요. 그 다음 조기 복구 단계에 지금 있고, 마지막에 장기 재건으로 이제 가는 건가요?
음. 음. 아니, 이름이 한국 튀르키예 우정마을이잖아요. 이름이 너무 예뻐요.
한국 튀르키예 우정이 언제부터 시작된지 아세요?
저도 그 정도는 알죠. 아, 우리 한국전 때부터.
하하하하. 우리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부터 이어졌던 그 혈맹 같은 우정이 지금도 이어져서 한국에서 또 이 튀르키예를 돕게 됐을 때 그 마을 이름을 우정마을로 정했어요.
음. 음. 와, 누가 지었는지 너무 잘 지으셨다. 지금 이게 몇 동이나 되는 거예요?
저희가 사는 그 컨테이너는 오백 동이 있고요. 학교라든가 이런 거 다 포함하면 명수로 치면 한 이천오백 명, 삼천 명 정도가 이 마을에 계신다고 생각하면 되죠.
어마어마하네요. 이름 뭐야? 이름?
Senin adın ne? İsmail.
이즈마엘. 오, 이즈마엘. 어, 그렇구나. 다 같이 놀 건데 무슨 놀이 할 거냐면 잡기 놀이 할 거야. 잡기 놀이 할 수 있겠어? 오케이, 할 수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taş kağıt makas에서 술래 정하자. Taş kağıt makas. 오, 술래다! <laughs> 요 안에서만 도망가게. 요렇게.
Sadece buralarda kaçabilirsin.
넌 열 세고 뛰어와.
Sen ona kadar
자, 준비. 하나, 둘, 가자! 도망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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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저기 붙여, 붙여, 붙여놓고 와, 붙여놓고 와야지. <laughs> 나, 아니, 나 이렇게 뭐 한 것도 없는데 애들이 왜 이렇게 이뻐해주지? 아, 괜히 감동인데? 나 이렇게 환영해줘서 고마워. 알았지? 너 고마워. 바이바이, 안녕. See you later, bye bye, bye bye, 안녕. 피리 부는 사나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아까부터 기다리시는데요?
저희 지금 물품 박스가 왔거든요.
네.
구호 박스가 왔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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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게 저희 위생 박스고, 그다음에 저희 식품 박스. 이렇게 두 개를 세트로, 우리나라 또 배달의 민족 아닙니까? 집집마다 배달해드립니다.
아, 여기 튀르키예에서도 배달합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들으면 되나요?
네, 이거를 들고.
아, 이거 무거운데?
네, 무거워요, 이거.
가, 하나씩 들고 가시죠.
자, 그럼 대사님 한번 들어서 가보실까요?
가, 가시죠. 자, 자, 여기요.
무겁죠? 그래서. 어, 그게 더 무거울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어, 근데 이거, 이거 약간 한국식으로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자, 이걸로. 이게 식량이에요. 자, 가겠습니다.
가시죠. 조심조심. 받으러 다 줄 서러 오시는 줄 알았는데 다 갖다 드리네요.
오백 가구가 딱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 한 가구 한 가구 배달해드리는 게 이분들에게 더 편리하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요.
어. 아, 그리고 받으시면서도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잘 지내시는지 확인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Abi, merhaba. Merhaba. 아유, 감사합니다.
Teşekkür ederim. Sağ olun.
예.
Elinize sağlık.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저 집인가요? 아하, 그러면 저랑 두리 과장님이랑 또 하나씩? 아.
<laughs> 진짜 무겁다.
생각보다. Merhaba, merhaba. 배달 왔습니다. 선물 왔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Güle güle. 여기 지금 몇 집이나 몇 가구가 이렇게 함께 살고 있나요?
삼십칠 가구가 지금.
아, 아, 굉장히 늦게까지 이렇게 배, 배, 분배 작업을 하시네요.
네.
그러면 하루에 이 작업이 다 이루어지나요?
원래는 하루 안에 두 개의 컨테이너 전에 이제 배분을 하고 끝내는데요.
Şimdi dağıtıma başlıyoruz Ahmet'ten.
Hello. Hello. Merhaba. Merhaba, 이야. Merhaba. 이야. 오, 이거 들 수 있어? <laughs> 어. 여기 계신 분들은 이 용품을 한 달에 한 번씩 받으시는 거지만 이 사업은 계속해서 매일매일 다른 곳에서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 이제 숙소 가야죠. 너무 이제 별도 하나 없이 이렇게 깜깜한데?
아, 오늘 여기 숙소는 제가 오기 전에
네. 빨리 가요. 좀 세 시간이나 가야 되는데.
컨테이너 시티 숙소를 마련했습니다.
여기서 저희 잘 데가 있어요? 여기 지금 다 사무동인데? 에이.
기아대책 간사들이 여기서 지내고 있습니다. 선영아 기대는 기아대책 간사를 <laughs> 체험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재난 현장을 몸소 체험하실 수 있게 여기서 오늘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음, 궁금하긴 했어요. 왜냐면 컨테이너 박스를 제가 오늘 두 마을을 돌아봤는데 진짜로 살만하신지 어떠신지 그렇게 한번 경험해보고 또 이야기 나누는 거 저한테도 영광입니다. 이게 아니지? <laughs> 오늘 저 하루 고생시키셨으니까 내일 저녁에 잠잘 생각하지 마요.
네, 그 여기 저걸 빨아놨거든요. 그래서 저걸 그냥 끼워서 바로 하시면 돼요.
숙소를 안 가시고 진짜 들어 주무신다는 거를
네.
저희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매우 깨끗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어디 가요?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가지 마요. 배고파!